바로 음식 추천하는 거야. 스웩.
대운수박.
미친 새끼인 거야.
킹크랩 어때요?
킹크랩. 이거 손해가 더 큰 거야.
간짜장과 탕수육 세트 소스 바꿔 붓기.
미친 새끼인 거야?
생마늘.
생마늘. 나 생마늘 잘 못 먹는 거야.
생양파.
생양파. 너 위, 밑에 놈이랑 같은 놈, 같은 놈이지? 이 새끼 이거.
쑥.
그냥 뭐, 나 뭐 사람 되는 거야? <laughs> 나 뭐 사람, 사람 만드는 거야?
웬짱 간짜장면에 탕수육 소스 비벼 먹는 건 너무 심한 거야.
이미 있는 거야. <laughs> 돌려보겠습니다. <laughs>
이렇게 왔고요. 네, 간짜장집이 계란 후라이도 한 개 얹어줄 만큼 간짜장이 되게 잘하는 거 맛있는 집이라고 소문이 났는데
맛은 여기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봐주길 바랍니다.
제가 그 기대를 예.
음.
어우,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 이것도
간짜장 이거 맛있는 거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맛있어 보이는 거.
예, 그럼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<laughs> 여기서 한번 입에 입에 넣으려고 했다가 잠깐 주저했어. 그 입에 한번 넣으려고 했다가 주저 한번 하고.
음? 왜 괜찮지?
<laughs>
간짜장 탕수육도.
아니 얘들아, 오히려 저게 더 맛이 없었어.
오, 짜.
<laughs> 탕수육이 더 별로였어. 그 간짜장 소스가 너무 짜가지고.
음, 좀 짜네요. 케첩맛 나는 좀 나폴리탄 스파게티 먹는 기분입니다. 학교에서 먹는 스파게티?
그러니까요. 딱 그 이거랑 비슷한 맛. 학교에서 먹는 스파게티 그런 맛이라 가지고 이게 이렇게 해서 잘 먹었습니다.